수수 혐의가 밝혀져 입건이 됐어요. 그리고 또 길병원 원장 B씨도 뇌물을 줬다. 그죠? 그게 밝혀져서 두 분이 다 입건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뇌물이 무려 3억 5천만 원이나 됩니다. 과장 연봉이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연봉에 비해서 3억 5천 기가 막힌 숫자입니다. 입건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준 사람 받은 사람이 다 인정을 한 겁니다. 그죠? 불구하고 보건복지부에서는 연구중심병원 선정 과정에 뇌물로 인한 연관성이 없다. A씨의 개인적 일탈일 뿐이라고 주장하시면서 아직 사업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재판이 진행 중이시죠?
네.
그런데 재판 결과가 연구중심병원 선정 과정에 연관성이 있다는 판결이 나오면 장관님 길병원에 대한 징계 조치 취하실 거죠?
네, 당연합니다.
네. 그리고 지난 7월에요. 복지부 보건산업정책과에서 길병원의 연구중심병원 지정 과정의 적절성, 또 육성 R&D 선정의 적절성 등에 관련한 내용을 점검하기 위해서 아까 특별조사하셨다고 했습니다.
네.
그런데 본의원실에서 검토해본 결과 그 특별조사에 아주 미심적인 면이 있었습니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특별조사팀은 매해 길병원의 연구중심병원 사업을 회계감사해주는 회계법인이 다산회계법인이 있는데 거기다 또 특별조사 회계감사를 맡겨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충분히 합리적인 의심이 갈 만한 상황이라는 생각 안 드십니까?
그 부분을 제가 아침에 따로 확인을 시켜봤습니다.
네.
그런데 그 전문회계법인은 보건산업진흥원에서 연구중심병원의 회계를 전문을 맡는, 그래서 보건산업진흥원에서 예,
그런데 보건산업진흥원에서 회계를 맡겼는지 어쨌는지 모르지만, 네, 길병원 자체도 그걸 하고 있다니까요.
길병원에는
거기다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특별조사 보고서에 따르면은요, 연구중심병원 선정과정 조사에서 또 병원 측이 제출한 서류만 확인했다는 겁니다. 관련자 인터뷰나 다른 조사는 아주 매우 부족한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본의원이 보건복지부 감사관실에 확인을 해보니까요, 증빙 자료를 확보를 위해서는 관련자 대면 조사도 해야 되고요. 그죠, 장관님? 문답서, 질문서 등을 병행해서 조사해야 되는데 그거 안 지켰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복지부 감사규정 44조를 위반하신 거죠.
아닙니다. 그거 조금 사실과 다른 것 같습니다.
하셨답니까? 그런데 왜 본의원실에 자료를 제출을 못합니까?
예.
전혀 그렇게 저한테는 자료 내지 않았습니다.
예, 그럼 자료를 제출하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 나중에 자료 주십시오. 그럼.
네.
그리고 특별조사 결과에서도 길병원의 비행위가 나타났는데 조사 결과 인건비 회수 조치 6,500만 원, 연구개발비 3억 900만 원 등 총 3억 7,400만 원의 환수 조치가 필요하다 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예. 예.
인정하시죠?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길병원에서 2014년부터 현재까지 202억 원이 넘게 들어간 육성 R&D 투자 사업 과정에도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 자료 한번 보시죠. 제가 보건복지부와 보건산업진흥원에 통해서 이거 해명한 내역을 받았는데요. 11.7T MRI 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9월 6일 날 자료 제출을 요구를 했습니다. 보건산업진흥원에. 그랬더니 9월 21일 날 주요 성과 보고다 하면서 보내왔는데 보십시오. 가천길병원 주요 성과 개요. 세계 두 번째로 11.7T MRI 시스템 개발이라고 그랬습니다. 개발 중. 보셨죠? 그래서 조기 진단과 치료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 이랬어요. 그런데 그래서 9월 28일 날 저희 방에서 다시 보건산업진흥원에다가 연구중심병원 주요 성과 등 질의 예산 관련해서 다시 보냅니다. 그랬더니 12월 2일 날 왔는데 다른 재료만 와요. 답변 내용은 빠져 있고. 그래서 의원실에서 다시 또 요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보건복지부, 보건산업진흥원에서는 내용 파악을 못하고 있어서 길병원에 자료 요구를 해야 한다고 알려왔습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 어마어마한 돈을 쓰는데 내용 파악을 못해 창피하지 않습니까? 길병원에 자료 요구를 요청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기다렸습니다. 그랬더니 10월 5일 날 오전에 답변이 오기를 11.7T MRI 개발 비용이라고 그랬습니다. 총 147억 5천만 원 예산이 소요되었다고 제출을 했는데 불과 반나절도 안 지나서 오후에 다시 또 옵니다. MRI 그 비용은 자기네 개발 비용이 아니고 거기다 쓴 게 아니고 자비용으로 왔다는 거예요. 자비용이 뭡니까? 길병원에서 돈을 다 댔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면서 수정 요청을 요구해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또 3일 뒤에 10월 8일 오전에 현재까지 구입비가 147억 5천만 원이 아닌 171억이라는 내용으로 다시 또 제출을 합니다. 그중에 정부 예산으로는 85억 8천만 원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러더니 또 그 버릇, 며칠 전에 그 버릇 또 못 잊어서 반나절 만에 다시 또 바꿔요. 두 개의 유닛 중에 11.7T MRI 개발 비용은 노인성 뇌질환 사업에만 해당이 되는 거라고 알려오면서 노인성 뇌질환 101억 원 사업 중에서 85억 8천만 원을 사용했다. 네? 이러한 얼토당토한 자료를 본의원실에 보내오면 제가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R&D 사업의 주요 성과로 세계 두 번째다. 11.7T MRI 시스템 개발했다 하는데 본의원이 보기에는 개발한 게 아닙니다. 새로운 장비를 수입해가지고요. 노인성 뇌질환 사업 101억 원 중에 85억 8천만 원의 예산을 들인 겁니다. 84.9%. 그러니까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해온 것이 아니고요. 장관님. 가장 도입해온 것을 자기네가 가장 큰 성과로 둔갑을 시킨 겁니다. 둔갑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
예.
1분 더 쓰겠습니다. 네.
예, 제가 보고받은 것은 그렇습니다. 그 개발 과정에서 자체 개발이 힘든 부품, 마그넷하고 경사자장 코일은 자기들이 부담을 한 80억을 들여서 개발 그에 썼고, 정부비 지원은 102억 원을 써서 총 187억 원을 쓴 것으로 이렇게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187억 원을 썼다고요?
예.
본의원한테는 171억 썼습니다. 총 쓴 게.
예.
민간부담금까지. 그러니까 이게 장관님한테 내는 보고서, 본의원실에 낸 보고서, 이거 뭐 이중장부 있듯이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못 믿겠습니다. 그러니까 보건의료 산업 발전을 선도하기 위해서 글로벌 수준의 연구 역량 확보는 필수 불가결한 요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데 때문에 연구중심병원은 우리나라 보건의료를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거든요.
예.
그런데 이렇게 비리와 의문투성인 사업을 옹호만 하고 관리 감독하지 않지 않습니까? 보건복지부가. 도대체 보건복지부가 누굴 위해서 존재를 하는 겁니까? 네? 장관님, 가천 길병원 이외에 지금 10개 병원 지정하셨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다른 지정기관에 대해서도 조사계획 세워주십시오.
예.
하시겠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대응책 강구해 주시고요. 종합감사 전까지 본의원실로 보고해 주십시오. 가천 길병원 외에 9개 병원도 확실하게 조사계획 세워서 보고해 주십시오.
예. 의원님, 제가 뭐 특정 병원을 편을 들거나 또 그럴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밝히고 또 부정한 게 있으면 가차없이 처벌하겠습니다.
네.
다만 이제 제가 지금 쭉 와서 보니까 연구중심병원이 이 병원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부실한 운영이 드러났습니다만은 비교적 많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 연구중심병원 사업 자체가. 그래서 보건산업을 좀 육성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많은 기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도 조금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질의의 핵심을 흐리는 발언해 주지 마십시오.
예.
선정 과정이 분명히 3억 5천을 받았습니다. 보건의료개발과 과장이 그런 부분부터 선정 부분부터 의혹이 있기 때문에 다른 병원 당연히 그렇게 했을 겁니다.
예. 예, 저는 <clears throat> 예.
그런 의구심이 있었다는 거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선정 부분부터 다시 한번 다시 짚어주십시오.
그래서 예.
이게 4,700억이나 드는 공사 저기지 않습니까? 사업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국민들 아마 제 이 질의 들었으면 기함하고 뒤로 나가 자빠지실 겁니다. 이런 병원을 믿고 정부에서 돈을 투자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일부분 연구중심 효과 내겠죠, 당연히.
예.
그런데 선정 부분부터 그걸 저기 하고 한다는 거는 그냥 묵과할 수 없습니다.
예. 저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선정 과정에 어떤 미심점이 있지 않느냐 해서 감사를 보내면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요청을 했습니다.
네. 네. 지금 입건됐잖아요, 이분이.
예, 근데 현재까지 드러난 것은 선정 과정에서는 부정이 없는 것으로 보고가 되어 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수사가 뇌물 받은 것 자체가 입건이 됐습니다.
그럼 이 사람이 왜 입건이 됐습니까? 네?
뇌물을 받은 것 자체가.
그런데 선정 과정에 왜 혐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 이야기 나온 것은 제가 보고받은 건 그렇습니다.
네.
이 사람이 제공한 그 정보 자체가 이미 공고 때 나간 일반적인 정보였기 때문에 선정 과정에서 어떤 불이익을 가한 것은 특별한 이익을 준 건 아니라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수사 결과 나온 걸 보겠다고 했습니다.
네.
수사 결과에서 정말 그 뇌물 준 동기라든지 뇌물의 사용처가 선정 과정에 영향을 미치냐 안 미치냐까지 보겠다고 했습니다.
<laughs> 장관님, 온 국민이 웃을 겁니다. 가천 길대학병원이 바보입니까? 3억 5천이라더니 그분한테 왜 줍니까? 네?
예, 그래서 좀 수사 결과를 수사 결과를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입시를 하지 맙시다. 네. 덮어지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십시오. 자, 장정숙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의원님들 2차 질의가 모두 끝났습니다. 그럼 바로 3차 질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차 질의 시간은 앞서 예고한 대로 5분으로 하겠습니다. 맨 먼저 김광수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광수 의원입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좀.
네.